간호사에게서 건네받은 누렇고 너덜너덜해진 작은 봉투. 어머니가 마지막까지 그걸 왜 쥐고 있었는지 알고 있던 철민 씨는 한동안 눈을 들지 못했습니다. 어머니는 오래전부터 시골집에 홀로 지내셨습니다. 아버지가 먼저 떠나시고 자식들은 모두 도시에서 각자의 삶을 꾸렸습니다. 집 근처 노치원은 어머니의 하루를 붙들어 주었습니다. 그렇게 웃으며 삼 년을 버티셨습니다. 그러나 작은 넘어짐이 모든 걸 바꾸었습니다. 허리를 다친 뒤 다시 걷기 어려워지자 결국 자식들은 요양원 입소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입소하던 날 어머니는 조용히 물으셨습니다. 나 집엔 언제 가냐? 금방 나아지시면요. 자식들은 그렇게 답했지만 어머니는 이미 알고 계신 얼굴이었습니다. 요양원 생활은 길어졌고 치매도 서서히 찾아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면회에서 어머니가 갑자기 말씀하셨습니다. 어제는 집에 가려고 했는데 택시비가 없어서 못 갔어. 어머니의 자존심 섞인 체념이 철민 씨 마음을 깊게 눌렀습니다. 철민 씨는 바로 봉투 하나를 준비했습니다. 오만 원짜리 한 장, 만 원짜리 다섯 장. 조심스레 어머니 손에 쥐어드렸습니다. 어머니, 집에 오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이걸로 오세요. 그가 알면서도 건넨 봉투였습니다. 어머니가 혼자 택시를 탈 수 없다는 것도 요양원 규칙에 어긋난다는 것도, 하지만 어머니 마음속에서만큼은 나는 집에 갈 힘도 없는 사람이다라는 슬픔을 지워드리고 싶었습니다. 다음 날 요양보호사가 그 봉투를 발견하고 회수하려 했습니다. 그러자 어머니는 안 돼. 이건 우리 아들이 준 택시비야. 그 말 앞에서 누구도 더 손댈 수 없었습니다. 치매는 점점 깊어져 자식들의 얼굴도 헷갈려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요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마지막 시간이 오고 있다고. 서둘러 달려간 병실에서 어머니는 이미 조용히 눈을 감고 계셨습니다. 간호사가 손때 묻고 구겨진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. 어머니 손이 너무 꽉 쥐고 있어서 겨우 빼냈다고 했습니다. 그 봉투였습니다. 그가 넣어드렸던 돈이 단 한 장도 쓰이지 않은 채 그대로 있었습니다. 어머니가 집이라는 말을 얼마나 그리워하셨는지 또렷하게 느껴져 마음이 아렸습니다. 장례를 정리하며 가족들은 말했습니다. 이 봉투 어머니 손에 그대로 넣어드리자. 관 안에 봉투를 넣으며 철민 씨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. 어머니, 오고 싶으실 때 언제든지 오세요. 여긴 끝까지 어머니 집이에요. 사람의 마음은 결국 돌아가고 싶은 한자리를 품은 채 조용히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